안녕하세요. 메타랜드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물건은 안양 IS비즈타워 센트럴입니다. 호실 앞까지 차량이 올라올 수 있는 drive-in door to door 시스템으로 호실 앞 물류 상하차가 가능하여 유통이나 제조 관련 업무에 편리한 호실입니다. 호실 앞 주차도 가능하고요. 문을 열자마자 군더더기 하나 없는 탁 트임이 느껴집니다. 천정에 시스템 냉난방기 2대 설치된 기본 유닛으로 나온 임대 물건인데요. 기본 유닛으로 임대가 나왔기 때문에 임차 기업의 용도에 맞게 다양한 인테리어의 선택폭이 생겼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안양 IS비즈타워 센트럴은 2022년 준공된 신축이고요. 1700호실이 넘는 대단지고요. 지하철 4호선 범계역과 1호선 명학역까지 이용이 편리합니다. 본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1432번지 안양 IS비즈타워 센트럴이고요. 4층에 25평 물건입니다. 보증금 1,400만원, 임대료 140만원입니다. 안양 IS비즈타워 센트럴뿐만 아니라 다양한 매매 및 임대 물건이 있고 지식산업센터 분양에서 임대까지 에이스 범계부동산이 함께합니다. 에이스 범계에서 하시는 사업마다 성공하세요. 감사합니다.